안녕하세요. 제주사는 대구댁입니다. 오늘은 제주 시내에 있는 어, 퓨전 한정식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동부경찰서 사거리 어, 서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들어서자 어, 깔끔하게 어, 정리된 테이블과 분위기가 꼭 한정식집 다웠습니다. 어, 요리는 어, 코스 요리가 나오는 것 정도로 차례대로 어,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소화를 도와주는 메밀죽이 나왔습니다. 야채 사라다부터 요건 메밀묵을 살짝 말려서 무친 것 같은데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요건 문어 숙회를 무친 거고요. 또 백김치, 또 야채전 골고루 여튼 먹을만하게 나왔습니다. 아, 잡채도 나왔고요. 또 전병 요리 같은데 어, 말아서 어, 썰어서 나왔더라고요. 시내 한복판에 있는데요. 어, 이 층에서 내려다보면서 먹는 분위기도 아주 괜찮았습니다. 음식이 상해서 어, 바닥나기 전에 또 다른 요리로 나오고 또 나오고 하더라고요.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요건 보쌈고기가 어, 또 준비되어서 나왔고요. 살찐다 살찐다 하면서도 먹을 건 다 먹고 이렇게 다닙니다.
정답게 얘기들도 나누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박수를 왜 쳤는지 어, 잘 모르겠지만 어, 박수도 치네요.
자기 번호, 자기 전화번호에 A 해가지고 이, 이 전화번호 자기 번호, 자기 전화번호를 A 해가지고 이, 이, 전화번호.
정답게 얘기들도 나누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박수를 왜 쳤는지 어, 잘 모르겠지만 어, 박수도 치네요.
응?
나도 오늘 금요일인 줄 알아.
아니 아니.
아니 금요일.
언니야 내일이잖아 이렇게 하니까 언니가. 아니다 넷째는 한 번은 목요일 이랬다.
넷째는 금요일, 둘째는 목요일.
내가 목요일날 쉬니까 목요일날 넷째 주는 목요일날 항상 해요.
아.
응. 저 우리 저 뭐야 저 우리
아니 오늘 쉬는 날이었나? 응. 전화에 불러도 안 될 뻔했네.
야 우리 금요일이잖아 우리. 앞전 거는.
다음 달 금요일. 이건 목요일.
넷째는 금요일이고 둘째는 목요일이고.
지금 그거 세 개 끝나면 또 하나 또 해야 되겠네.
가다 가고 그러자.
어, 또 할 거. 또 할 거, 또 할 거.
또 열 명 중에 세 사람
상추 쌈을 먹었지.
아니 이거는
이제 식사가 나오려나 봅니다. 무쇠 솥밥도 나왔고요. 밑반찬도 어, 깔끔하게 준비돼서 나왔습니다.
안 가.
안 가? 언니가 가는 거 아니야.
아, 다음에 가게 그러면. 예, 언니가 아까 그 얘기를 하니까 그거 보는 거.
다음 달에 가게. 어, 세영아, 다음 달에 가게.
한 번씩 가야지.
음, 하나도 해야지.
오케이.
그 다음, 그, 그 다음에는 또 서영이네 집에 노래방도 하면
어, 어.
저 서영이네 옆에가 갈비집이라고 거기서 본대.
얼마 안 돼.
나중에, 나중에
어, 그거 찍어갖고 보내면
그래, 그래. 이거 찍어갖고 보내면 돼.
된장찌개도 어, 상위에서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고추는 없어요? 고추, 고추, 고추.
나는 주말에 쉬는데 교회 가야 되니까.
무말랭이 아니요. 메밀이야. 아, 메밀이라고. 그래도 안 땡기는 거야. 맛이 없는데.
좋은 건데.
조합이 안 된다.
안 돼? 안 돼?
얼른 가고.
어, 나는
이거 너도 상추 쌈 있으면 먹어.
나는 내가 된장국 먹어.
밥을 먹는 동안 누룽지도 어, 부러져 있었습니다. 이제 맛있게 저녁도 다 먹어가고요. 어, 자리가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